완전히 8개로 쪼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라북도가 전라북도 지부가 아니라 전라북도 본부입니다. 그래서 전라북도 본부가 이 운동을 전라북도에 있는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총동원해서 가난한 나라를 가장 열심히 돕는 대한민국을 전라북도에서 실현해 달라라고 하는 요청입니다. 그런데 지금 ODA가 지금 윤석열 정부는 ODA를 계속 증액하겠다는 입장에서 증액이 되는데, 이거를 갖다 그러면은 정부의 해외 원조 정책이 이게 제대로 돼야 됩니다. 근데 이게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전국의 45개 각 부처에서 전부 얼마 많지도 않은 ODA를 전부 쪼개가지고 지맘대로 사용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올망졸망 낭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예를 들면 저희가 주장하는 거는 농기계를 가난한 나라에 보내서 이 굶주림을 전 세계 굶주림을 없애야 된다. 종합병원을 가난한 나라에 세워서 아파도 병원 가는 사람 병원 못 가는 사람 없어야 된다. 휠체어를 보내서 장애인들이 문 밖에 나가지 못하는 사람 없게 해야 된다. 초중학교를 학교를 세워서 어린이들이 학교 다니지 못하는 사람 없어야 된다. 우물을 파줘서 개울물 먹는 사람 없어야 된다. 태양광 전등을 달아서 전기 없이 사는 사람 없어야 된다. 그 다음에 헌옷을 보내야 된다. 이 7개의 우리 ODA가 집중적으로 사용돼야 된다 하고 지금 주장을 하고.